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우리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성령 강림 후 넷째 주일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예쁘게 기도하는 법 무엇일까요? 예쁜 다리, 예쁜 손, 예쁜 눈, 예쁘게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든 상황 속에서도 마음 다해 정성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동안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정성 모두 받으시고 이 세상을 위해 사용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언제나 기도하게 해주시고 찬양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라가 혼자서 말하였다. 하나님이 나에게 웃음을 주셨구나. 나와 같은 늙은이가 아들을 낳았다고 하면 듣는 사람마다 나처럼 웃지 않을 수 없겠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어, 오늘은 전도사님이 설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조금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려고 해요. 지금 바뀐 게 평소와 다르게 바뀐 게 몇 개 있는데 알아챈 친구 있을까요? 일단 전도사님의 이 머리가 많이 짧아졌습니다. 머리가 많이 짧아졌죠? 어, <laughs> 전도사님이 머리를 정말 열심히 열심히 기르고 있었는데 어, 어떤 사람이 전도사님에게 꼭 머리를 제발 좀 잘라달라고 해서 전도사님이 큰 마음을 먹고 이렇게 머리를 단정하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또 바뀐 게 있는데 어, 우리 친구들 평소와 다르게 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구조가 조금 달라졌죠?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 드리던 온라인 예배 구조와 지금 조금은 다르게 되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지금 비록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조금 모이는 예배, 오프라인 예배의 느낌을 조금 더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이렇게 설교의 구도를 한번 바꿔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지금 이 피피티 화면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것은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이 선명하게 잘 볼 수 있도록 이 화면은 우리 친구들이 설교를 들을 때 전도사님이 그 중간중간에 잘 끼워 넣어 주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설교 잘 들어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전도사님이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바로 너의 이름은 이라는 설교 제목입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혹시 화면이 보이나요? 너의 이름은 이라는 설교 제목입니다. 우리 다음 화면을 한번 가볍게 볼까요? 자, 혹시 이 애니메이션 영화를 본 친구가 있나요? 아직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 이 영화의 제목도 바로 너의 이름은 이라는 애니메이션 일본 영화입니다. 전도사님 음, 설교와 제목이 똑같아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뭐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다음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혹시 이것을, 이 한자를 내가 읽을 수 있다 하는 친구 있을까요? 어, 혹시라도 내가 이 한자를 읽을 수 있다라는 친구가 있다면 전도사님이 더 당황할 것 같아요. 그만큼 어려운 한자인데요. 한번 우리 같이 이 한자의 뜻을 알아볼까요? 바로 이 한자의 뜻은, 어, 이 한자를 읽으면 성진이라고 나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성진 모르는 친구 있을까요? 바로 성진은 전도사님의 이름입니다. 전도사님의 이름이, 이름이 바로 박성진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전도사님, 전도사님이라고만 불러서 전도사님의 이름을 모르고 있진 않겠죠? 바로 이 한자의 이, 어, 이름은, 어, 이 한자의 뜻은 바로 성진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진의 뜻이 뭘까요? 우리 친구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성진의 뜻을 전도사님이 한번 설명해 주겠습니다. 바로 이룰 성, 그리고 진압할 진자를 써서 전도사님의 이름의 뜻은 진압하며 잃어간다라는 뜻입니다. 맞아요. 전도사님의 이름대로라면 옛날에 전도사님은 왕이 될 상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사실 전도사님의 진짜 뜻은 진압하며 잃어간다라는 것이 아니고 이 진짜에는 다스리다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전도사님이 전도사님의 아빠한테 물어봤어요. 아빠, 아빠, 제 이름에 뜻이 뭔가요? 이 진압할 진자가 써져 있는데 제 뜻이 뭔가요? 했더니 아빠가 설명해 주기를 다스림을 잃어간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뭐 뜻이 비슷하죠? 전도사님은 왕이 될 운명일지도 모릅니다. <laughs> 아무튼 전도사님의 할아버지가 직접 이렇게 큰 뜻을 담아서 전도사님에게 이 이름을 지어주셨다고, 선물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각자 사람의 이름에는 각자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전도사님의 이름처럼 다소 조금 거창한 뜻이 있는 이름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밝고 즐겁게 살아라 라는 뜻을 가진 예쁜 이름도 있을 수도 있고, 또 항상 뭐 건강하게 살길 바란다는 그런 의미를 담은 어, 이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친구들 다 이름이 있잖아요. 이름이 없는 친구는 없어요. 이름이 있는데 다 그 각자의 이름에는 그 다 소중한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즘에는 한글로도 이름을 많이 짓잖아요. 혹시 내 이름이 한글이에요 하는 친구 있을까요? 뭐 한글 이름에도 다 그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이렇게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이유는 바로 오늘 성경 본문 말씀 또한 이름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읽을게요. 사라가 혼자서 말하였다. 하나님이 나에게 웃음을 주셨구나. 나와 같은 늙은이가 아들을 낳았다고 하면 듣는 사람마다 나처럼 웃지 않을 수 없겠지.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태어난 아들의 이름이 뭐냐면 바로 이삭입니다. 이삭. 우리 친구들 이삭이라는 이름 혹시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여기서 태어난 아들의 이름이 바로 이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웃음, 웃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삭의 이름의 뜻은 바로 웃음입니다. 전도사님의 성진이라는 이름의 뜻이 어, <laughs> 진압하며 잃어간다가 아닌 어, 다스림을 잃어가다라는 뜻이 있듯이 이삭이라는 이름은 바로 웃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사라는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아내, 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제 살아가다 보니 나이가 많이 먹어서 이제 아브라함 한 백 살 정도, 그리고 사라는 구십 살 정도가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제 내가 너희한테 말, 말하는데 사라가 아이를 낳게 될 거야, 될 거야. 그리고 그 아이를 통해 나 하나님이 나의 약속을 이루겠다라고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구십 살, 백 살이 되었을 때 그 나이에 아이를 출산한다는 게 사람의 일로서는 불가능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처음엔 아브라함도 이 사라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속으로 비웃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닌 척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닌 척했지만 내가 이렇게 늙었는데 아이를 가질 수 있다고? 그건 가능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불가능한 말씀을 하시네 하면서 이렇게 피식피식 말도 안 돼 하면서 웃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성경 말씀에 나온 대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삭이 태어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사라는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시는구나 라고 하고 그 태어난 아들의 이름을 바로 이삭이라고 짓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말씀을 하셨을 때 피식피식 웃고 실수하는 것을 모르고 계셨을까요? 어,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르고 계셨을까요?
아니요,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혼내거나 너희가 믿지 않으니 나도 내가 한 약속 너희에게 이루어주지 않을래 라고 이야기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신 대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 뜻을 믿건 믿지 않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대로 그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고 이삭이라는 아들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이러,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미 어느 정도는 다 계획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웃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선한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다 계획을 하시고 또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웃음과 축복을 내려주실 거라고 전도사님 믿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믿고 웃으며 살아갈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우리 다 같이 기도손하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하신 계획을, 일을 이미 다 세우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을, 위대한 계획을 때로는 우리가 믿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그러한 어, 부족한 믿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선한 계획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 여전히 밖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우리를 괴롭히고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을 따스히 감싸 안아주시고 하루빨리 이 세상이 다시 따뜻해지고 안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헌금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작은 정성 모두 모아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만 영광 받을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작은 정성과 작은 손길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 우리 친구들의 생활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널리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의 손길, 우리 친구들의 행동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송 하심으로써 성령 강림 후 넷째 주일 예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